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또 하나님을 배신하는 것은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니라 매우 오래 계속되어진 불신과 그리고 하나님 앞에 범죄가 저질러지고 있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던 에스겔에게 역시 포로로 끌려와 있던 장로 몇 사람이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에스겔은 그들이 원하는 좋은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역사에 있어서 있어졌던 일들을 결산하는 내용의 말씀을 전하여 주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저들을 택하신 것과 그리고 택하신 자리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되어지는 범죄의 이야기를 이제는 더 이상 비유나 수수께끼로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직접적으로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누군가에게 이야기할 때에 아, 비유로 이렇게 돌려서 좀 마음 상할까 생각해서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해도 잘 듣지 않고 깨닫지 못하면 어떻게 하느냐면 그냥 직접적으로 대놓고 이야기하지요. 오늘 하나님이 에스겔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비유와 수수께끼를 통해 수수께끼 같은 이야기를 통해서 선포해 주었지만 여전히 이 말씀을 듣고 변화되지 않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이제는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인즉슨 곧 저들이 애굽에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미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부터 이미 하나님의 말씀과 율례를 벗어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삶을 살았다 하는 내용이 계속되어지는 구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애굽에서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계속되어지는 범죄가 무엇이었는지를 오늘 우리가 읽은 팔 절 말씀 중반부에 보시면 애굽의 우상들을 떠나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벌써 애굽에서부터 우상 섬기는 죄를 저지르고 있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광야의 생활이 십 절 이하에 나와 있는데 그 광야 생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일들이 있었으니 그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 예를 드는 것이 안식일을 범하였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안식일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십이 절에 보시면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곧 안식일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표식을 잃어버리는 일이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는 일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차이점이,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표징이 무엇입니까? 주일이면 성경책과 찬송가를 드는 것일까요? 아니면 십자가 목걸이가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들을 나타내게 되어지는 것일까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스라엘을 다른 민족들과 구별하는 가장 중요한 표가 되어지는 것이 곧 안식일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안식일을 지키는 것으로 말미암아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택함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는 것들을 구별하는 표가 되어지는 것인데 너희들이 그것을 스스로 지키지 아니함으로 그 표식을 잃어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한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 앞에 몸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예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안식일의 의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지는 가장 큰 특징은 하나님이 정한 때에 시간을 드리고 몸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는 것, 그래서 주님의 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야말로 내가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구나 하는 것들을 세상에서 구별되어지는 표식으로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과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표식을 잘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 광야에서도 이미 그렇게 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더 나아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는 가나안 원주민들이 섬겼던 우상 숭배의 죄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삼십 절 중반부에도 보시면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며 그 모든 가증한 것을 따라 행음하느니라. 곧 우상 숭배와 그리고 그 관습이 그들의 삶 가운데에 스며들었고 그토록 하나님께서 따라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죄악이 그들 가운데 있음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온 백성들이 우상 숭배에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한 양심도 지키지 못할 만큼 저들이 부패하게 되었고 죄 가운데에 병들게 되었음을 하나님께서 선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저들을 다 멸하지 아니하시고 또한 그들로 하여금 저들의 삶 가운데에 포로 생활과 그리고 진노 가운데에서도 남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속되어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은혜를 베푸시는 이유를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범죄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왔기 때문이 아니라 곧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내가 나 사람들을 남겨두어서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의 역사를 계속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 곧 사십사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의 악한 길과 더러운 행위대로 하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위하여 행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거룩함에서 벗어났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에 일부를 남겨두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그들을 통해서 드러내 보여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구원함을 받은 이유는 구원함을 받은 이후에도 육신을 입고 사는 동안에 여전히 죄 가운데 살지라 한지라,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이유는 우리 자신의 거룩함과 의로움 때문이 아니라 곧 하나님 자신이 하나님의 자신의 거룩함을 이 땅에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근거해서 죄인된 저와 여러분들을 여전히 사랑하시고 돌보시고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의 책임 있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거룩하심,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은혜와 은총으로 나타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자신의 이름 때문에 그렇게 하시겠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이 아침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 가운데에 부름받고 택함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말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거룩함으로 세상과 구별됨으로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또 하나님의 이름을 세상에 영화롭게 하는 데 쓰임받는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오랜 그 죄악의 역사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진멸하지 아니하신 이유가 하나님이 저들을 택하셨고 거룩하신 하나님이 저들을 불러주셨기 때문에 그들은 비록 죄 가운데 있고 하나님을 떠났다 할지라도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이 땅에 드러내 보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구원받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음도 흠없고 온전하고 완전하기 때문이 아니라 여전히 죄 가운데 살지만 우리를 택하여 주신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성품으로 말미암아, 길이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또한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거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죄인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돌봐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기억하며 신앙적으로나 모양으로 교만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옵시고 늘 겸손하게 하나님의 그 높고 위대하신 사랑에 감사하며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오로지 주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드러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로 봉헌하고 예배를 통해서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드리오니 드려지고 바쳐지는 손길들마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욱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식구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심 가운데에 거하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복된 목요일 새벽 예배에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엘림 요양원과 교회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